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국회에서는 우리의 노후와 직결된 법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바로 농지법 개정안입니다. 이 법안 하나가 통과되느냐 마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시골 생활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고요. 반대로 어떤 분은 삼십 년 농사 지어 모은 땅을 팔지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농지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팔고 싶어도 못 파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은퇴 후 작은 텃 하나 가지고 싶었던 분들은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시작조차 못하고 있고요. 지금 이 변화의 물결을 읽지 못하면 여러분은 기회를 놓치거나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듯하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계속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되고 좋아요는 저에게 컨텐츠에 대한 보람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기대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유익한 정보를 준비하는 힘이 됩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은퇴 세대의 자산관리와 노후 설계를 상담해온 재무 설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농지법 변화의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법률 용어는 빼고 여러분의 실생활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내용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칠십칠 세 김영수 어르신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사십 년 가까이 농사를 지으셨어요. 이제 허리도 아프고 나이도 드셔서 땅을 정리하고 싶으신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겠다는 사람은 있는데 그분들이 서류가 너무 복잡하다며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농업 경영 계획서를 써야 하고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아야 하고 거주 요건에 맞춰야 하고 젊은 사람들도 머리 아픈 절차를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거죠. 결국 김 어르신은 몇 년째 땅을 팔지 못하고 계세요. 세금은 계속 나가고 관리는 점점 힘들어지는데 말이죠. 젊은 사람들도 머리 아픈 절차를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거죠. 결국 김 어르신은 몇 년째 땅을 팔지 못하고 계세요. 세금은 계속 나가고 관리는 점점 힘들어지는데 말이죠.
상추, 고추, 토마토 조금 키우면서 손주들 오면 함께 수확하는 재미를 꿈꾸셨죠. 그런데 막상 알아보니 벽에 부딪혔습니다. 농지를 사려면 직접 농사를 지어야 하는데 본인은 주말에만 갈 수 있는 형편이고요. 서류 작성도 복잡하고 심사도 받아야 하고 결국 이분도 포기하셨어요. 은퇴 후 소박한 꿈 하나가 너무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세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이천이십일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기억하시죠? 엘에이치 직원들의 땅 투기 사건이요. 공공기관 직원들이 개발 정보를 미리 알고 농지를 싹쓸이했다가 적발됐어요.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죠. 당연히 분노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어떻게 했냐면 농지법을 확 강화해버렸어요. 투기를 막겠다는 취지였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투기꾼을 잡으려던 그물이 엉뚱한 사람들까지 올가맨 거예요. 귀농을 꿈꾸던 평범한 분들, 주말 텃밭이 원했던 도시 직장인들, 평생 농사짓다 이제 땅을 정리하고 싶은 어르신들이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이 시기 전후로 귀농 가구가 크게 줄었습니다. 땅을 사고 파는 거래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요. 시장이 얼어붙은 겁니다. 충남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철수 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그냥 주말에 상추랑 토마토 좀 키우고 싶은 건데 농업 경영 계획서를 쓰래. 뭘 심을 건지 어떻게 팔 건지 시작하기도 전에 너무 복잡해서 포기했어. 이분의 소박한 바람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현실을 정부도 국회도 알게 됐어요. 투기는 막아야 하지만 정작 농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까지 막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무엇이 변하고 있을까요? 국회에는 현재 농지법 개정안이 여러 건 올라와 있습니다. 놀라운 건 여당과 야당이 함께 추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 여야가 뭐 하나 합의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법안만큼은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만큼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라는 뜻입니다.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서 작은 땅, 구체적으로 말하면 천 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삼백 평 정도 되는 땅을 살 때는 절차를 대폭 간소화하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농지를 사려면 반드시 농지위원회 심사를 받아야 했어요.
서류 준비하는 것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농업 경영계획서라는 걸 써야 하는데 여기에 본인 직업, 영농 경력, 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어떤 작물을 심을 건지, 어떻게 팔 건지까지 적어야 해요. 대학 논문 쓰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리고 이 서류를 들고 농지위원회에 가서 심사를 받습니다. 정말 농사 지으실 겁니까? 자격이 되십니까? 이렇게 까다롭게 심사를 받아요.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이런 절차를 밟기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젊은 사람들도 포기하는데요. 그런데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작은 땅에 대해서는 이 과정을 크게 줄이거나 없앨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인구 감소 지역이라는 기준이에요. 모든 지역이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정부가 지정한 특정 지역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행정안전부가 이천이십일 년에 전국에서 갈색 구 개 시군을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주로 강원도, 경북, 경남, 전남, 전북, 충남, 충북 같은 지역이에요. 그럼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 여기에 해당되는지 어떻게 확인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행정안전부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치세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전국 지도가 나와요. 거기서 관심 있는 지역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오 분이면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육십육 세 정민수님은 강원도 쪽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검색해보니 정확히 인구 감소 지역에 포함되더래요. 그래서 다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셨죠. 원래는 복잡한 절차 때문에 포기했었는데 이 정보를 알고 나니 다시 희망이 생긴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지정이 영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재검토되고 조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해당되는 지역이 몇 년 후에는 빠질 수도 있고 반대로 새로 추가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변화가 실제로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꿀까요? 먼저 주말 체험 목적으로도 농지를 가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지금까지는 농지를 사려면 반드시 전업으로 농사를 지어야 한다는 인식이 강했어요. 실제로도 그랬고요. 그런데 논의 중인 개정안에서는 인구 감소 지역 내에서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도 땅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도시에서 퇴직하고 나서 나도 시골에 작은 땅 하나 있었으면 하고 꿈꾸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어요. 삼백 평이면 어느 정도 크기냐면 상추, 배추, 고추, 토마토 심어서 자급자족하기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 과일나무 몇 그루 심어놓고 가을에 수확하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주말마다 가서 쉬기에도 좋아요. 바로 이런 작은 땅들이 이제 훨씬 쉽게 거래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희망이 보이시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확정된 게 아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법안이 발의됐다는 거지 통과됐다는 게 아니에요. 아직 국회 심의를 거쳐야 하고 수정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통과가 안 될 수도 있고요. 물론 분위기는 좋아요. 여야가 손잡고 있고 정부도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다 하고 당장 땅부터 사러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정보를 계속 확인하면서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조급하게 움직이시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법이 통과되는 시점, 시행령이 나오는 시기에 따라 적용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보통 이런 법은 통과되고 나서도 세부 규정이 나오기까지 몇 달 걸리거든요. 그 사이에 또 세부 조건이 바뀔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하실 일은 서두르지 않는 겁니다. 법 통과됐다고 바로 계약하시면 안 돼요. 시행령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뉴스나 농림축산식품부 공지를 확인하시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으로 현실적인 문제를 짚어볼게요. 매물 문제입니다. 삼백 평 미만 매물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실제 시골에는 오백 평, 천 평 이상 땅이 대부분이거든요. 딱 삼백 평 미만으로 나온 매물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지는 보통 넓은 단위로 거래되고 작은 땅은 원래 주인이 나눠 팔기를 싫어해요. 나눠 팔려면 또 분할 절차가 복잡하고요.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 몇 달씩 매물 찾다가 지쳐서 포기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매물이 드물다고 해서 조건 안 맞는데 덥석 사시면 나중에 후회한다는 거예요. 주변 시세를 충분히 보세요. 인근 지역 비슷한 땅이 얼마에 거래되는지 최소 서너 곳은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싸다고 바로 혹하지 마세요. 싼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진입로 문제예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땅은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없으면 그게 맹지입니다. 맹지는 나중에 팔지도 못하고 활용도 못해요. 몇 천만 원을 날릴 수 있어요. 실제로 충북에 사시는 육십사 세 한 분이 밭 이백팔십 평을 샀는데 가격이 싸서 좋아했대요. 근데 알고 보니 거기까지 가는 길이 없었어요. 옆 땅 주인 허락을 받아야 지나갈 수 있는 땅이었던 거예요. 싸게 샀다고 좋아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맹지였습니다.
이천만 원 날렸어요. 맹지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나중에 통행권 확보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직접 가서 차가 들어가는지 확인하세요. 지도만 보지 마시고 꼭 현장에 가보셔야 합니다. 안 가보고 사시면 십중 팔구 후회합니다. 세금 문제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농지를 사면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를 다 따져봐야 해요. 실제 농사 목적이 아니면 세금 혜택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육십구 세 한 분은 혼자 알아보다가 세금 계산을 잘못해서 예상보다 훨씬 많은 세금을 냈어요. 미리 전문가한테 상담받았으면 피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중개사나 세무사한테 구체적으로 상담받으세요. 상담 비용 몇십만 원 아끼려다가 수백만 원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과 전기 문제도 확인하셔야 해요. 농지라고 해서 다 수도나 전기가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작은 땅일수록 기반 시설이 안 갖춰진 곳이 많아요. 물은 우물을 파야 하는지, 전기는 끌어와야 하는지 이런 추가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계약 전에 한국전력이나 지자체 상하수도 부서에 문의해서 확인하세요. 주변 환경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땅만 보지 마시고 주변도 보세요. 근처에 공장이 있는지, 축사가 있는지, 쓰레기 매립장은 없는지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 생활에 큰 영향을 줍니다. 팔십이 세 한 분은 경치 좋은 땅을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바로 옆이 대규모 양돈장이었대요. 냄새 때문에 주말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졌죠. 여러 번 시간대를 바꿔가며 방문하세요. 평일 낮에만 가보지 말고 주말에도 가보고 저녁에도 가보세요. 시간대에 따라 환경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향후 개발 계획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사려는 땅 주변에 도로가 생긴다든지 산업단지가 들어온다든지 하는 계획이 있는지요. 국토교통부나 시군청 도시계획과에 문의하면 알 수 있습니다. 농지 관리 비용도 생각하셔야 해요. 땅을 사면 계속 관리해야 합니다. 풀도 깎아야 하고 경계 울타리도 관리해야 하고 쓰레기 버리는 사람 없는지도 봐야 하고요. 멀리 살면 자주 가기 어렵잖아요. 그럼 관리 대행 업체를 써야 하는데 이것도 비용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업체 불러서 풀 깎는 것만 해도 비용이 쌓여요. 그리고 이웃 관계도 중요합니다. 시골은 이웃 관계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주말에만 가는 외지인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웃과 사이가 안 좋으면 온갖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물 문제, 경계 문제, 통행 문제 등등요. 마지막으로 본인의 체력과 나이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건강하시니까 주말마다 가서 농사 짓는 게 가능할 것 같지만 몇 년 뒤에는 어떨지 모릅니다. 농사는 생각보다 힘든 일이에요. 허리 굽혀서 일하고 무거운 거 들고 더운 날씨에 땀 흘리고요. 나이가 들수록 체력이 떨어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국회에서 농지법 개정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에서 삼백 평 미만 작은 땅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는 방향이에요. 여야가 합의하고 있고 정부도 같은 방향입니다. 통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하지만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법이 통과되고 시행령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 변화는 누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은퇴 후 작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 주말마다 흙을 만지며 쉬고 싶으신 분들에게요. 반대로 누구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보 없이 성급하게 땅을 사는 분들, 맹지나 문제 있는 땅을 대충 사는 분들에게요. 핵심은 정보입니다. 아느냐 모르느냐가 은퇴 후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오늘 당장 하실 일은 뭘까요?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본인이 관심 있는 지역이 인구 감소 지역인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인터넷 검색창에 행정안전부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치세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전국 지도를 보세요. 관심 있는 지역을 클릭해 보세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것만 해도 이미 절반은 준비하신 겁니다. 해당되는 지역이면 다음 단계를 준비하시면 되고 아니면 다른 지역을 알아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할 일은 조급해하지 않는 겁니다. 법이 최종 확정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사이에 주변 시세를 파악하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섣부른 투자는 금물이고 전문가 상담은 필수예요. 저도 법이 최종 통과되고 시행 날짜가 정해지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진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준비하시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분께 카톡으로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주변에 은퇴 앞두신 분들, 시골 생활 꿈꾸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보시고 공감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덜 불안해지길 바라면서 작은 땅 하나로 여유로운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